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해방되어 칠십오 년이 되어갑니다. 거의 세대가 세 번 바뀌는 동안 우리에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 두 손으로 세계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빛나는 경제 발전을, 자긍심 높인 민주화를 성취했으며 도움받던 나라에서 도움주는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온 세계가 박수치며 격려하고 또 부러워합니다. 그런가 하면 세계인, 특히 한국을 체험한 외국인들 눈에는 사 대 불가사의로 비치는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도 우리 사회에 있습니다. 첫째, 해방 후 칠십오 년이 지나도록 영어 소통이 어려운 점. 둘째, 일본을 얕잡아 보는 세계 유일의 민족이면서도 삐뚤빼뚤한 일본식 영어를 출창 따라하고 있는 점. 세 번째, 연간 이백억 달러 이상을 영어 사교육에 퍼붓고도 세계 영어 교육 시장에 복노릇만 하고 있는 점. 네 번째, 세계인이 칭송하는 창의적 과학적인 훈민정음의 진면목을 몰라보고 제나라 말을 홀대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불가사의로 비치는 한국만의 독특한 현상 분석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원래 남의 눈에 티끌은 크게 잘 보여도 자기 눈에 들보는 잘 못 보는 것이 사람들의 속성입니다. 우리는 지정학 및 경제 구조적 여건상 외국어를 잘해야 할 필요가 매우 큽니다. 또 에이아이나 사 차 산업혁명으로 성-, 설명되는 세계화의 흐름상 세계어로 자리 잡은 영어를 잘 구사해야 뒤처지지 않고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눈부신 경제 발전과 빛나는 민주화 촛불 혁명을 거치며 선진국 문턱에 다다른 한국입니다. 그런 빼어난 저력을 갖추고도 그까짓 영어 소통 하나에 가로막혀 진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주눅들어 힘겨운 모습이 역력합니다. 영어보다 몇 곱절 어렵고 힘든 일도 헤쳐나와 엄청난 성취를 일궈낸 우리 한민족 아닙니까? 그런데 왜 영어에서만 초라한 성적을 드러냅니까? 영어 소통 자, 자체가 원래 그토록 어려운 것일까요? 다른 여러 나라 사람들 영어 잘하는 것은 무엇으로 설명이 됩니까? 학창시절을 되돌아보며 골백 번을 되새겨보아도 영어 교육정책과 영어 교육 방법이 잘못되었습니다. 첫 단추를 잘못 꿰은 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자전거를 처음에 어떻게 배웠는지 되새겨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퀴살이 몇 개인지, 체인이 얼마나 긴지, 타이어 압력이 얼마인지, 핸들 폭이 몇 센티미터인지도 모른 채 그냥 배웠습니다. 안장에 털썩 앉아 무릎 깨져가며 배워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릴 땐 보조 바퀴도 달고 뒤를 붙잡아 넘어지지 않게 소리쳐가며 배워 결국은 혼자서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영이나 낚시, 골프도 역시 시행착오를 거치며 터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몸쓰는 운동은 아니지만 영어의 경우 모든 국민이 바라는 것은 실제 써먹을 수 있는 소통의 영어입니다. 경험한 바로는 학교 공교육을 통해 영어 회화가 가능한 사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국민의 세금 들인 공교육 말고도 영어 사교육비로 국민이 한 해 무려 이백억 달러 이상을 쏟아붓습니다. 그렇게 막대한 돈과 시간을 투자하고서도 영어 소통이란 단순한 목표 달성이 매우 어렵습니다. 왜 그게 안 되는 것일까요? 첫째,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각인된 영어 학습에 관한 일본식 고정관념의 뿌리가 너무 깊습니다. 우선 call, cell, cello를 소리내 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철자 C 발음이라도 각기 다르게 소리가 납니다. 우리 한글은 한 글자에 한 가지 소리만 납니다. 또 no, now, no를 보겠습니다. 같은 모음이라도 각기 다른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영어의 구조가 우리말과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영어를 익숙한 우리말에만 빗대어 이해하려고 하기 십상입니다. 그것이 무의식 속에 박혀 있습니다. 저도 과거 중학생 때 링컨을 처음 봤을 때 린코른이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둘째, 온 사회에 폭넓고 깊게 퍼져버린 짝퉁 사이비 영어 때문입니다. Academy, camera, knock, sandwich, shark 등과 컨닝, 스킨십, 코스프레, grand open, 썬팅, 모닝콜처럼 밀수 왜곡된 불통 영어가 버젓이 쓰이고 있습니다. 또 Apollo, camel, category, coyote, diesel, enamel, mosaic, oasis, odyssey처럼 본토 발음과 확연히 다른 영어가 사회에 통용되고 있기 때문에 listening과 speaking, 즉 듣기 말하기가 잘 안됩니다. 셋째, 창의적이며 과학적인 세종대왕의 걸작품, 세계 언어학계에서 최고 존엄 대접을 받고 있는 훈민정음의 진가를 우리 한국인이 몰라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발음하기 어려워하는 영어의 F, D, R, L, T, H, Z에 상응하는 글자가 한국어에 현재는 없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소리를 글자로 만드는 원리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소리내는 모양을 본떠서 만든다고 했습니다.
세종대왕의 그런 기발하고 창의적인 발상을 적용하면 해법이 보입니다. 서양 언어에 많이 쓰이는 이런 소리를 한글에 도입해 만들었으면 외국어 학습이 훨씬 쉬워지게 됩니다. 원래 훈민정음은 한국어에 최적화된 글자이지만 그 어떤 소리라도 적을 수 있을 만큼 확장성이 넉넉합니다. 여유가 있는 글자입니다. 그런 숨은 보물을 되살려 쓰기만 하면 됩니다. 세종대왕께서는 애민정신이 지극히 투철해서 제, 저작권료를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영어 대화 속에 자주 들리는 아, 어, 오도 아닌 그 어중간한 소리에 해당하는 모음도 그와 매우 비슷한 옛말 아래아, 이것을 되살려 쓰기만 해도 한국인의 영어 발음이 몇 단계 수직 상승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든지 그 속을 잘 들여다보면 해법이 보입니다. 물론 눈썰미가 좋아야 합니다. 온갖 첨단 기술이 개발되고 발전하고 융합하며 변화의 속도가 빛처럼 빠릅니다. 여기에 더해 바이러스 팬데믹까지 겹쳐서 한 치 앞을 내다보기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경험해보지 못한 뉴 노멀이 바로 곁에 다가와 손 내밀고 있습니다. 지금 웅크린 듯해 보여도 각 나라가 손 놓고 있진 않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경쟁국 일본과 중국이 좌우에서 빈틈없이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통일을 비롯해 가야 할 길이 멀기만 합니다. 비좁은 한반도 땅도 두 쪽으로 나뉘어 반쪽짜리 섬도 아닌 곳에 우리가 살고 있는 형편을 돌아봅시다. 눈부신 경제성장과 자부심 가득한 민주화는 비록 천연 자원은 없지만 우수한 인적 자원을 가진 국민들 의지의 결실입니다. 여기에 바로 일본과 중국을 제칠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본, 중국보다 한 발 앞서 영어 소통이 보편화되기만 하면 됩니다. 확실하게 그들을 따돌리고 선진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면 망설이지 말고 잘못 깬 영어 학습의 첫 단추부터 풀고 제대로 끼워야만 합니다. 소통에 초점을 맞추고 실천하면 됩니다. 세종대왕의 후예인 우리가 실사구시 정신을 발휘할 절호의 기회를 날려버릴 수는 없습니다. Let's go together!